안녕하십니까. 늘 구독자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있는 한국기독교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오늘도 안상홍 증인회, 곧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협회라는 이단의 정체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지난번에 올린 내용 중에 죽은 안상홍이 1999년 2012년도에 재림한다고 사기를 쳤다는 기사를 올렸는데, 안상홍 증인회 측 대응팀에서 시한부 종말론 부분을 시정해 달라는 정중한 부탁을 받고 그것을 삭제하고 다시 올리게 되었습니다. 왜 안상홍 증인회라고 했느냐 하면, 죽은 안상홍이 하나님이요 재림예수요 성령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에서 시작한 것인데, 지금은 공식 명칭을 하나님의 교회 세계복음선교회라고 바꾼 것입니다. 죽은 안상홍은 본래 안식교 교인으로서 안식교에서 나와 자신을 하나님으로 신격화한 것인데, 놀라운 것은 안식교에서 나온 박명호, 엘리야 복음선교원, 그리고 돌나라 유기롱이라는 그 사람도 자신을 석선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주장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둘 다 자신을 엘리야 선지자라고 떠들다가 결국은 자신을 하나님으로 높인 것이지요. 안상홍은 처음에는 자신을 보혜사 성령으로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가만히 보니 신약 때는 자기가 어린 양 예수였다고 생각을 하고 구약 때는 성부 하나님이었다고 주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안상홍 증인회는 삼위일체를 구약에서는 성부 하나님, 신약에서는 성자 예수니 하나님, 성령 시대는 성령 하나님이 되셨다고 믿는 양태론적 이단 삼위일체를 믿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은 안상홍이 성령도 되고 재림예수도 되고 성부 하나님도 된다는 이단적인 사상은 과거 이단들의 재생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상홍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증거한답시고 요한계시록 14장에서 안상홍이라는 이름이 나온다고 많은 물소리 같은 홍과 거문고상이라는 이름을 대입하여 안상홍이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하기도 했지요. 안상홍 증인회는 아직도 안상홍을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데, 그들의 찬송가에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안상홍님이라든지 전능한 하나님이라든지 하면서 성부 하나님을 사칭하고 안상홍님 보배피로 더러운 죄 사해지고라든지 강림하실 안상홍님이라든지 만왕의 왕 만주의 주 안상홍님이라든지 재림 예수를 사칭하고요.
생명의 근원 성령이신 안상홍님이라든지 아버지 성령이라든지 하면서 성령을 사칭하는 것을 보면 얼마나 하나님의 신성을 모독하고 사람을 신격화시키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안상홍 증인은 창조주 하나님과 피조물인 인간과의 관계를 뒤집어버리고 사람을 신격화하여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는 이단임이 너무 분명합니다. 짐승이 사람이 될 수 없고 또한 피조물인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인간은 인간일 뿐이지요. 성경을 조작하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조물주와 피조물을 동일시하고 사람을 신격화시켜서 찬송을 받고 있으니 참으로 죄악 중에 죄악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 곧 예수님이 될 수 없고 성자 예수님은 성령이 될 수 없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영원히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영원히 아들 하나님이고 구세주이시며 성령은 영원히 성령 하나님이시며 그러나 이 세 삼위는 본질적으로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말씀으로 계셨고 이분은 곧 이 땅에 사람이 되셔서 오신 성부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이십니다. 이분은 창조주이시요 도성인신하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시요 참 사람이신 분이십니다. 사람은 성령이 될 수 없습니다. 보혜사 성령은 비물질적인 존재로서 하나님과 주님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진리의 영으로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이단들이 성령을 보혜사라 하여 은혜로 보호하는 스승이라고 하여 사람을 보혜사로 만들고 있는데 특히 신천지가 신천지 이만희를 보혜사로 만들고 있지요. 다음으로 안상홍 증인회가 이단인 것은 장길자라는 여인을 어머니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 어머니 하나님이 있다고요? 장길자라는 여인은 결혼해서 2명의 자녀가 있는 여인으로 본래 안상홍 증인회에서 전도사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어머니 하나님으로 둔갑하였는데 성경을 가지고 조작을 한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7절에 성령과 신부라는 용어가 나오니까 성령은 안상홍이라고 사칭하고 안상홍의 아내인 장길자 씨가 당연히 성경에서 말하는 신부로서 성령의 아내로서 여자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사람은 성령이 될 수 없는데 성령을 안상홍으로 만들고 신부를 장길자로 만든 것입니다. 성령은 영이신데 아내가 있다래요. 본문의 말씀은 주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니 하시는 말씀에 성령과 신부 곧 성령 하나님과 주님의 신부인 교회도 어서 오시옵소서라고 응답한다는 말씀입니다.
특히 창세기 1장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고 라는 말씀을 가지고 통일교나 안상홍 증인회나 JMS 등 이단들은 하나님이 창조한 남자와 여자를 가지고 하나님도 남자 하나님이 있고 여자 하나님이 있다고 하나님의 이성성상 교리를 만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같은 형체가 없는 영적 존재로서 남성 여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형상이라면 그분의 속성을 의미합니다. 그분의 속성인 의와 진리와 거룩함 같은 것이지요. 이것을 하나님과 인간이 동일하게 가지고 있는 공유적 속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자기 형상, His image대로라는 말씀은 단수로 표현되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인간이나 피조물처럼 암수가 있는 존재로 만드는 것은 바로 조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 형상대로 할 때 복수인 우리는 바로 성부, 성자, 성령을 가리키는 것으로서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이라는 명칭은 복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유추하고 하나님을 인간과 같은 존재로 만든 후에 장길자라는 여자를 어머니 하나님으로 둔갑시키는 것이지요. 인간은 인간일 뿐이지 하나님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갈라디아서 4장 26절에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라는 <laughs> 말씀이 나오니까요. 장길자를 하늘의 예루살렘이요 어머니 하나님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성경 본문의 내용은 아브라함의 두 아들이 있는데 하나는 계집종 하가에서 난 자로서 육체를 따라 난 자요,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 곧 사라를 통해서 난 약속의 자녀에 대한 말씀으로 두 언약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면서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이 바로 자유하는 여자로서 사라를 약속의 자녀들의 어머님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어머니라는 말과 여자 하나님이라는 말을 연결시킨 것입니다. 또 요한계시록 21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 어린 양의 아내 곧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보이니 와 연계하여 어린 양은 안상홍이고 어린 양의 아내는 바로 장길자로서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라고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안상홍입니까? 교회의 머리 되시고 성도들의 신랑 되신 예수님을 안상홍으로 사칭하고 어린 양의 아내 곧 하늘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서 주님의 신부 되신 교회를 장길자로 사칭하는 것이고요. 조작하는 것은 정말 심판을 받을 사탄의 궤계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안상홍 증인회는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을 받으며 유월절을 지켜야 죄사함을 받는다고 선전합니다.
왜 그렇게 유월절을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당연히 유월절을 안상홍이 가져왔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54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기록하는데, 이 구절이 인자의 살과 피를 안상홍은 유월절의 떡과 포도주라고 해석하여 유월절을 지켜야 영생을 얻는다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또 누가복음 22장 19절에서 20절을 보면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고 기록하는데, 새 언약에는 죄사함이 있는데 이것을 유월절 언약으로 만든 것입니다. 유월절은 새 언약이 아닙니다. 구약에서 짐승을 잡아서 그 피를 흘려 죄사함을 받는 것이 구언약이요, 주님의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 죄인들을 속하신 것이 바로 새 언약이요, 주님의 최후의 성찬을 통해서 선포한 것이고, 이것을 고린도전서 11장 20절에서 주님이 오실 때까지 기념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의 성찬을, 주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을 유월절로 둔갑시켜서 바로 이것을 안상홍이 가져왔기 때문에 하나님이 되고 재림 예수가 된다고 주장을 하며 유월절을 지켜야 구원도 받고 죄사함도 받는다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결국 안상홍을 재림 예수나 하나님으로 만들기 위한 조작임이 분명해집니다. 유월절은 언약이 아니며 유대인들을 위한 명절일 뿐입니다. 요한복음 2장 13절이나 5장 1절이나 6장 4절은 분명하게 유월절에 대해서 유대인의 명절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자기 피로 세우신 새 언약은 유월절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유월절은 언약이 아니며 단지 유대인들을 위한 명절일 뿐입니다. 따라서 유월절과 그리스도인들의 죄사함과 구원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안상홍과 유월절을 묶어 만든 조작된 교리입니다. 안상홍 증인에 조작된 비성경적인 이단 교리는 상당히 많습니다만 오늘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상홍 증인회는 죄인이요 사람인 안상홍을 신격화시켜서 성부 하나님, 재림 예수, 성령 하나님으로 만들어 섬기고 죄인인 한 여자 장길자를 여자 하나님으로 만들어 미혹하는 아주 악질적이고 위험한 이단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단 집단 중에서 피해자 남편들의 모임이 만들어진 이단은 안상홍 증인회가 유일합니다. 가정 파괴가 가장 많이 일어나는 이단 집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